일단 무슨 기도든 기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기도하다 보면 주님이 그 기도를 인도하십니다. 우리는 우리 스스로 무엇을 기도해야 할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성령께 우리의 기도를 맡겨드리면 성령께서 우리의 기도를 인도하십니다. 어떻게 하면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기도를 할 수 있을까요? 일단 기도를 많이 오래 해야 합니다. 하다 보면 기도가 쉬워지고 내가 하는 게 아니라 누군가가 나의 기도를 이끄십니다. 그래서 평소에 기도를 잘 하는 사람은 어떻게 인도함을 받아야 할지 잘 알고 있어요. 저는 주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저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지에 대해 귀 기울이면서 기도합니다. 그 습관은 사실 기도의 자리에 나갈 때만 그렇게 하지는 않아요. 밥 먹을 때, 여기에서 저기로 갈 때도, 운전하면서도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습관을 갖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영적인 주파수를 그분을 향해 맞춰놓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그렇게 결혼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께서는 결혼할 만한 인격과 그릇으로 준비시키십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그가 누구인지 볼 수 있는 눈을 주시고 어느새 배우자 되실 분을 우리 앞으로 데려다 놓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결혼하기를 심지어 여러분보다 더 원하시고 이 축복을 주시길 그 누구보다 간절히 바라고 계십니다. 여러분을 축복하시기 위해 결혼이라는 제도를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준비되기만을 기다리고 계시는 겁니다.